지난 시간 동안 꾸준한 평가 부정적인 목소리에도 불구하고 지수의 솔로곡 Flower는 음악 차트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블랙핑크의 언제 무너질 수도 있는 걱정 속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지수의 개인적인 성과는 한국 언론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노래 Flower는 지수와 정해인 배우가 주연하는 작품에서 주요 역할을 수행하면서 연기력을 뽐냈습니다. 지수는 블랙핑크의 어른이자 장녀로서 음악 분야에서만 먹고 살지 않으며 이천이십삼 년 현재 Flower와 정국의 Seven은 한국 음악 산업에서 가장 성공적인 솔로 아티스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두 아티스트는 대한민국 주요 음악 프로그램에서 구 회 이상 수상한 바 있으며 이를 통해 그들의 솔로곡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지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말에 자신의 첫 번째 싱글 Flower를 발매했습니다. 이것은 블랙핑크가 칠 년 만에 솔로 프로젝트를 출시한 첫 번째 시기로 그녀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을 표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Flower는 다양한 음악 요소를 결합한 곡으로 전통적인 한국 음악 멜로디부터 캐리비안, 팝, 현대 트랩 음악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섞어 만들어졌습니다. 이 곡은 지수의 가창력이 블랙핑크의 다른 멤버들만큼 인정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로부터 좋은 평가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칠월 초 Flower는 인기가요에서 두 번째로 우승하였으며 이 노래는 삼월에 발매된 이후 구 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곡은 또한 엠카운트다운, 뮤직뱅크, 뮤직코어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지수의 Flower 뮤직비디오는 팔십팔 일 만에 삼억 뷰와 구백오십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솔로 아티스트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삼억 뷰를 달성한 기록으로 지수의 영향력을 블랙핑크와 떼어놓았음을 명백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지수는 삼십이 일 만에 일억 스트림을 달성한 한국 아티스트로서 리사의 기록을 뛰어넘었습니다. Flower가 처음 발매됐을 때 이 곡은 빌보드 글로벌 이백 차트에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것은 이 플랫폼에서 가장 많은 스트림을 기록한 세 곡 중 하나로 리사의 랄리자와 올리비아 로드리고의 Drivers License 바로 다음에 위치했습니다. 또한 이 곡은 빌보드 글로벌 Exclusive 유에스 차트에서 이 위를 차지했으며 이로써 지수는 로제와 리사에 이어 글로벌 음악 차트에서 상위 십 위 안에 든 세 번째 K-POP 솔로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두드러진 솔로 성과 외에도 지수는 유망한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외모로 블랙핑크 멤버 중에서도 가장 돋보이는 멤버로 꼽히는 그녀는 가수로 데뷔하기 전인 이천십오 년 프로듀서라는 드라마에 게스트 역으로 출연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해인과 함께하는 스노우드롭이라는 티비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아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비록 이 작품이 일부 한국 관객들로부터 역사 왜곡을 비난받았지만 지수의 연기는 감독과 팬들로부터 인정받았습니다. 강력한 솔로 경력, 인상적인 연기 능력, 그리고 한국에서 패션 아이콘으로의 위치는 지수가 블랙핑크에 의존하지 않고도 빛날 수 있는 열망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더 멀리 나아갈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고향에서 다재다능한 배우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